민화를 배우고 싶은데 집 주변에는 배울 곳이 마땅치 않으신가요? 혹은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러우신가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그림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윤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커뮤니티에 어떤 그림을 배우고 싶으신지 투표를 올린 적이 있어요. 의외로 책가도를 많이 선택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책가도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림을 어떻게 그렸는지 모든 과정이 담겨있는 강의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실은 제 채널에 이미 선긋기부터 배접, 채색, 발인 및 혹은 마무리까지 기본적인 내용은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아시면은 다른 그림에 적용을 해서 충분히 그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배우시는 분들에게는 다른 그림에 적용하는 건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조금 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게 됐고, 제가 그린 그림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과정을 다 담아보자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혼자 그리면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이 맞나? 의문이 될 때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또 해소할 수 있도록 제가 네이버 밴드를 만들어서 그림에 대한 사진도 올릴 수 있고 또 질문도 더 상세하게 올릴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혹은 다 완성이 되거나 중간 작품도 종종 올려주셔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그림을 그리게 되었는가 하는 공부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책가도 전 과정 그리고 밴드 가입에 대한 거는 제 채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럼 채널 가입이 뭐지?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소정의 구독료를 지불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그 컨텐츠 혹은 밴드 가입 링크 이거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가입을 하냐? 제 채널에 들어가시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있을 거예요. 가입 버튼 누르시고 결제까지 완료하시면은 채널 멤버십 가입이 완료된 것입니다. 저는 가입 버튼이 안 뜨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약간 유튜브 오류인지 모르겠지만 가입할 수 있는 링크도 댓글에 고정을 해놓을 테니까 이 링크를 통해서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림 시연에 대한 거는 학원이나 화실에서는 일부분만 조금 도와드릴 뿐이지 처음부터 끝까지는 솔직히 시간상 그게 불가능한데 이 영상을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전 과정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책가도뿐만 아니라 다른 투표해 주셨던 혹은 다른 궁금한 그림들도 제가 과정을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멤버십뿐만 아니라 제 본 채널에서도 도움이 될 만한 유익한 영상들을 가져올 테니까요. 제가 요즘 현생을 사느라 많이 바쁘지만은 최대한 자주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민화를 응원하는 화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책가도는 학문을 사랑하고 또 출세를 기원하는 선조들의 마음이 담긴 그림인데요. 그림이 너무 복잡해 보이고 어려워 보이나요? 실은 어려운 그림은 없습니다. 그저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에요. 책가도는 사물이 많아서 직선을 그을 일이 많은데요. 특히 책을 묘사할 때는 전부 다 직선이죠. 이때 연필도 아니고 붓으로 직선을 긋는 것이 꽤 어려우실 거예요. 직선을 그으실 때 울퉁불퉁해지거나 일정하지 않은 선이 나오는 것은 아주 당연합니다. 붓의 구조를 보면은 붓 털 끝이 위로 갈수록 두꺼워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만 힘을 줘도 쉽게 두꺼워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붓을 가능한 수직으로 든 상태를 유지해주면 도움이 됩니다.